안녕하세요. 아침 대바람부터 알바를 하기 위해서 새벽 일찍 일어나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도봉역에서 열차를 타고 지나가니 벌써 서울역에 도착해 버렸네요. 이렇게 터벅터벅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알바하는 장소에 도착해 있답니다.
네, 다음 분 넣어드릴게요. 영수증이요? 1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요. 2,700원이요. 감사합니다. 뭐 먹고? 아, 아까 그 잘 먹었어요. 아니, 나 지금 먹으면 졸려. 다음 분이요.
이제 귤이 10kg 해가지고 한 박스 있잖아요.
1,800원이요.
그러면은 거기서 내가 이제 한 다라이, 한 바구니를 꺼내가지고 방으로 가지고 간 다음에 방문을 닫고 침대 위에서 까먹고 게임하면서 까먹고.
10kg 한 박스. 일단 네. 영수증 뽑아드릴게요. 귤색으로 물들지 않나요? 그거 세탁 가능해요?
그래서 한동안 손톱이 엄청 노랬어요.
1,800원이요? 아, 되었어요.
귤을 엄청 까먹으니까.
감사합니다. 다음 분이요. 나는 이불 얘기한 거였는데 손 얘기한 게 아니고 이불이 더러워지셨냐고 얘기한 거예요.
이불은 안 까먹어요.
아, 그래요? 다행이다. 1,100원 결제 중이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도 인사해요. 운동한다고 막 이러면서 <laughs> 또 갖고 왔어 카메라?
또 바꾼 거예요?
아니요, 나오고 있는 거 맞아? 갖고 와놓고 왜 카운터만 하고 있냐고. 그러니까 다시 갈게요.
아, 왜 또 코코마 탐사하고 있어 지금. 여기 일
이거 이렇게 인사해봐 셋이 썸네일이. <laughs> 썸네일이.
이걸 이렇게 쓴다고?
수다를 떨면서 놀다가 물건을 채우다 보면 어느 순간 점심 먹을 시간이 됩니다. 이날은 열차 파업이 있었던 날이라 열차가 쉬는 게 많이 보이네요. 혼자 창고에 들어가서 밥을 먹습니다. 전달에 제가 돈을 좀 땡겨 쓴 게 있어서 이번 달에 좀 아껴 써야 하기 때문에 도시락을 싸왔고요. 도시락을 처량하게 먹고 있지만 저는 절대 슬프지 않습니다. 슬프지 않아요. 아셨죠? 저는 슬프지 않아요. 일단은 이게 밥을 다 먹으면 이제 남는 시간 동안은 보통은 그 주변을 돌아다닙니다. 돌아오면 다시 또 빠진 물건들을 채우다가 퇴근을 하게 됩니다.
아, 앉을 수 있다. 앉을 수 있다. 그러면 일단
자다 일어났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. 주변에 아무도 없네? 이게 뭔 일이지? 하면서 위에를 보니까 해송이 떠 있는 거 아니겠어요? 맞습니다. 저는 청량리행을 탔던 것입니다. 아니, 사람들이 청량리행을 타고 사람이 있으면 깨워줘야 할 거 아니야. 사람들이 안 깨워줘. 아니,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야. 사람이 한 명 있고 아까 그것도 봤죠? 아무도 없는 거. 아니, 깨워줄 만하지 않나? 내가 그렇게 험상궂게 생긴 건 아니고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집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.
집에서 좀 쉬다가 헬스를 하고 왔고요. 저도 원래는 처음부터 운동을 하지는 않았어요. 젊어서 운동할 필요가 뭐가 있겠냐 하면서 이래저래 운동 안 하고 그냥 버팅겼는데, 일하다가 허리가 텅 하고 빠진 느낌을 딱 받은 순간, 한약방 가서 침 맞으면서 20만 원을 쓴 그 순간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운동은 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긴 해요. 하면 좋고 안 한다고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 좋은 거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면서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몸을 풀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는 보통 20분짜리 스트레칭 영상을 보면서 몸을 풀고 들어가는 중입니다. 뛰기 전에 신발끈 꽉 매고요. 저는 약간 공간 띄어져 있는 게 싫어요. 약간 이게 착 달라붙고 딱 밀착감이 있어야지 헐렁헐렁거리면 뛰면서 계속 이렇게 헛돌고 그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. 신발과 발은 뭐다? 딱 밀착되게 꽉 조여야 한다. 그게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꽉꽉꽉 조여가지고 양쪽 신발 신고요. 이제 런닝으로 올라갑니다. 운동의 시작이자 어찌 보면 가장 괴로운 시간이에요. 운동 진짜 하기 싫거든요. 근데 어쩌겠어요. 해야죠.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일단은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처음에는 가벼운 단계로 달려요. 한 3분 정도는 한 5 정도로, 4에서 5 정도로 슬슬 걷다가 이제 한 7에서 8 정도로 달립니다. 아까 전에 3 표시? 요번엔 4 표시가 나네요. 4km를 뛰었다는 뜻이에요. 편집이 돼서 그런 거지 이 정도만 뛰어도 한 20분 정도 뛰었습니다. 지금 저 표정은 약 5km를 뛰었다는 거예요. 5km는 한 30분 정도 됩니다. 제가 죽을라 그래요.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 죽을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. 제가 생각하는 게 운동에 대한 목표가 있지 않으면 운동을 안 가더라고요. 저도 첫 한 달이 거의 한 달 내내. 근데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밖에 안 가는 실정입니다. 하체를 하는 날이었고요. 하체를 하기 위해서 V-flip? 하여튼 저 하체 조지는 운동을 합니다.
역시 무거워. 앵글은 잘 잡았어. 자, 예, 진짜 저거 한 3세트 해서 4세트만 해도 사람이 아찔합니다. 하지만 아직 저게 시작일 뿐이야. 요거 진짜 하체도 하체지만 진짜 어우, 진짜 지옥행입니다. 무게는 가볍게 올렸어요. 아까 전에에서는 추가적으로 원판을 낀 거였는데 이건 원판을 안 낀 거고 그냥 딱 40만 해서 합니다. 근데 어차피 머신이기 때문에 40보다 더 가벼워요. 솔직히 이미 다 안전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. 하지만 그래도 저것도 무겁습니다. 이렇게 이것도 한 4세트였나? 3세트 정도 하면 다른 운동을 한 번 더 해요. 근데 여기서는 그걸 안 찍었네요. 왜 안 찍었지? 그래서 씻고 다시 집으로 출발합니다.
좀 편의점을 돌아다니면서 젤리 좀 사보려고요.
영상 편집한다고 젤리 산다 그러면서 젤리를 막 사러 들어갔었는데 이게 웬걸 또 소리를 후녹음하고 있어요.
편집할 때 먹을 젤리가 없어. 젤리를 사야 돼.
참 할 짓이 참 많네요.